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어서 어, 지난 시간에 정규분포에 대해서 공부했다면 이어서 표준 정규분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 표준 정규분포라는 게 왜 나왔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자, 봅시다. 어, 백, 여백에다가 해볼게요. 자, 어떤 확률 변수 x라는 확률 변수가 있어요. 이 확률 변수 x라는 아이가 어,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뭐 예를 들어서 엠 원이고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시그마 원, 그러니까 분산은 그것의 제곱이 되겠죠. 이것을 따른다고 합시다. 그러면 평균이 여기 엠 원이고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뭐 어떤 주어진 표준 편차에 따라서 이런 형태를 취할 수 있겠죠. 근데 또 만약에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자, 그것에 그것은 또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엠 투라고 하는 평균과 그 다음에 시그마 투의 제곱, 자, 이렇게 해서 또, 또 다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엠 투는 여기다 좀 엠 투가 더 큰 값이라고 하고 시그마 투도 더 큰 값이라고 하면 좀 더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어, 분포를 취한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이 확률 밀도 함수 에프 원 엑스가 그 공식에 의해서 뭐 여러분들 절대 외울 필요가 없는 공식이 하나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도 여러분, 여러분들 소개해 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써보면 루트 이 파이 시그마, 이건 시그마 원이니까 시그마 원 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뭐 이 시그마 원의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m의 제곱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얘는, 어, 확률 변수 엑스 투의 확률 밀도 함수니까 루트 이 파이 시그마 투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 시그마 투의 제곱 x 마이너스 엠 투의 제곱, 얘는 엠 원의 제곱 이렇게 돼 있겠죠. 어쨌든 이거를 뭐 궁금해하는 게 아니고, 그랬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값에서부터 B라는 값이까지의 이때의 확률 P A에서 X가 B까지 갈 때 이 확률을 구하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A에서 B까지 이 확률 밀도 함수, 이 복잡한 활-, 확률 밀도 함수를 적분해서 해야 된다는데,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또, 또 다른 확률 변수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또 만약에 뭐 C에서부터 D까지 이렇게 있다면 이것을 우리가 또, 어, 확률 변수 X, 얘는 엑스 원이었다면 엑스 투가 C에서부터 뭐 D까지 뭐 C, D 이렇게 해서 에프 투 엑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말도 못하게, 말도 못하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은.
어, 우리가 어, 정규분포에서. 그런데 그러면 너무 여러분들이 이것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확률 변수가 이게 다를 때마다 다른 확률 변수 엑스 원, 엑스 투, 뭐 나중에 엑스 쓰리, 엑스 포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할 때마다 그때마다 확률을 계속 계산할 거냐 라고 했을 때 그러고 싶지 않은 거지. 그래서 수학자들이 어, 생각을 한 거예요. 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새로운 확률 변수를 하나 정의하자. 새로운 확률 변수를 하나 정의할 건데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어, Z라는 확률 변수를 정의할 거예요. 그리고 그 Z라고 하는 아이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우리가 제공된 표준 편차분의 확률 변수 X와 그 평균 이 관계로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확률 변수 Z를 정의를 해봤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자, 봅시다. 그렇게 되면 이 Z라고 하는 것은 이, 자, 여기서 변수는 X고 그 다음에 얘는 다 어떤 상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되냐면 시그마분의 일 엑스 빼기 시그마분의 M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어, 새로운 변수에 대한 성질을 알고 있죠. 어떻게 돼요? 어, 이 엑스만 남기고 바로 이 시그마분의 일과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m은 다 나가는 거죠. 시그마분의 일 빼기 시그마분의 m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리고 얘가 얼마예요? m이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정리되냐 하면 어떻게 정리되냐 하면 시그마분의 m 빼기 시그마분의 m 해서 어, 새로운 확률 변수의 평균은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같은 이유로 분산도 z 해서 하면 어, 우리가 v의 시그마분의 일 엑스 빼기 시그마분의 m인데, 자, 여기서 얘는 없어지는 거 알고 있고 얘는 나갈 때 제곱을 붙여서 나간다는 거 우리가 공부했죠. 그럼 뭐가 되냐면 기존에 있는 분산 브이엑스에 대해서 우리가 시그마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브이엑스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 분산이니까 시그마의 제곱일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정리된 결과는 시그마 제곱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의 제곱 해서 착 시작해서 뭐가 돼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가 어떤 확률, 어떤 x가 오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변수 z를 정의하게 되면 얘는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나 분산, 표준 편차가 일 또는 분산도 일이겠죠. 분산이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떤 어떤 확률 변수, 어떤 확률 변수를 가지고 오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면, 이렇게 정의를 한다면 그 새로운 확률 변수, 새로운 확률 변수 Z는 따릅니다. 정규 분포를. 어떤 평균이 영이고 분산이 일의 제곱 일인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라고 하고, 바로, 바로 이 분포를, 바로 이 분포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하면 바로 표준 정규 분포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수학자들이 갑자기 의혹이 생겼어요. 왜 의혹이 생겼냐면 어, 평균이 얼마이고 평균이 얼마이고, 자, 여기는 Z축이죠. 평균이 영이고, 자, 이렇게 이런 표준 정규분포 되니까 여기가 평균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편차가 얼마이니까 일이니까 일 표준 편차인 건 여기, 이 표준 편차는 여기, 삼 표준 편차는 여기, 반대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되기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어 예를 들어서 그래서 그 여기 뭐예요? 에프엑스도 뭐가 되는 거야? 그럼 일을 대입하면 일을 대입하면 어 시그마 자리에 음, 일, 어 평균 자리에 영을 대입하면 루트 이 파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뭐예요? 이 시그마의 제곱분의 x 제곱이라는 좀 더 단순화된 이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지고 어 계산하면 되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어디에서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A가 있어. A에서부터 만약에 B까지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A에서 B까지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P, 아, A에서 B까지의 확률이 아니고, 자, 어떻게, 어떻게 해놨냐면 이 영을 기준으로, 이 영을 기준으로, 이 영을 잘 들어요. 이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는 정도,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A라고 하자. A라고 하자. 아, 제트원이라고, 아, A라고 할게요, 그냥. 어, A까지 떨어져 있는, 이, 여기서부터 떨어져 있는 이것을 모두 계산해 놨어요. Z가 영에서부터 A까지 갈 때의 확률은 실제로 어떻게 계산해서 영에서 A까지 루트 이 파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 시그마 이 시그마의 제곱 x 제곱이라고 하는 이 어떻게 보면 자연로, 자연상수를 밑으로 갖는 지수 함수의 정적분인데 이것을 다 계산을 해놨어. 누가? 수학자들이. 수학자들이 다 계산해놨어. 그게 바로 뭐예요? 요거야. 얘들아, 봐봐. 자, 여기 잘 봐요. 자, Z죠. 표준정규분포라는 거죠. 표준정규분포 Z예요. 자, 이 Z를 중심으로 어디로부터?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는 small z라고 써놨네요. 아까 선생님 A라고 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이 확률 P 영에서부터 어, Z, small z까지, small z까지, 영에서부터 Z까지 이 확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예를 들어서 이 영, 영, 이 이렇게 만나면 이것의 의미가 뭐냐 하면은, 자, 다시. 자, 어, 영 영 말고 딴 걸로 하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할까? 이거 할게. 영 점 육과 어, 영 점 영삼이 만나는 이 부분, 이거죠. 이렇게 만나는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뭐냐 하면은 확률이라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Z가 얼마까지일 확률? 영 점 육과 영 점 영삼을 더하면 뭐예요? 영 점 육삼이 되겠죠. 여기까지의 확률이 영 점 이삼오칠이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여기가 Z축이면 평균으로부터 영 점 육삼까지의 이 확률을 계산해 놓은 거예요. 자, 우리는 일 표준 편차 떨어지는 것의 확률을 계-, 알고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 좀 더 생각을 해보자. P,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뭐예요? 일 표준 편차잖아요. 표준 편차가 일이니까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편차 떨어진 이거의 확률 우리가 알고 있죠. 영 점 얼마로 길고 있어요? 삼사일삼인가요? 한번 확인해 보자. 그럼 어떻게 확인하면 돼? 어, 일을 찾아보면 되겠죠? 자, 일 어디 있어요? 일 점 영 여기잖아요. 영 점 삼사일삼 맞죠? 아, 우리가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편차 떨어져 있는 뭐 이 부분이 영 점 삼사일삼이라고 가르친 적이 있죠, 선생님이? 어, 바로 우리가 외우지 않아도 이렇게 표준 정규 분포의 표를 문제에서 제공해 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그냥 찾아서 읽으면 되는 거야. 즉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예요? 확률 변수 x라고 하는 것을 확률 변수 z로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거기에 뭐를 사용하는 거예요? z라고 하는 것은 표준 편차분의 확률 변수 x 빼기 m, 이걸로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을 기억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주어진 정규 분포를 표준 정규 분포로 변환만 하고 나면 확률을 계산하는 것은 수학자들이 계산해 놓은 이 표준 정규 분포 표를 이용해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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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계산할 수 있다가 결론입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확률 변수 x가 따릅니다. 정규 분포를. 평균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키라고 해보면 평균이 백칠십이고 표준 편차가 뭐 오였다고 치자. 오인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그럼 우리는 실제로는 뭘 해야 되냐면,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백칠십을 기준으로 일, 이, 삼, 백칠십오, 일 표준 편, 얘가 표준 편차가 얘가 오라고 하는 아이니까 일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는 백팔십, 삼 표준 편차는 백팔십오일 거고, 반대 방향으로는 백육십오, 백육십, 백오십오일 텐데, 우리가 어, 실제로 예를 들어서 얼마, 뭘 구하고 싶으냐면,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부터 백칠십에서부터 어디까지 해볼까요? 어, 백칠십칠 해볼까요? 백칠십칠까지의 이 확률을 구하라라고 하면, 자, Z, 어, X가 얼마에서부터 백칠십에서 백칠십칠까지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실제로 못 구하죠. 왜냐하면 정적분 할 수 없는 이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를 우리는 정적분 못하는 것을 알고 있잖아. 하지만 얘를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얘를 자, 우리가 새로운 확률 변수 z를 가져와서 시그마, 즉 표준 편차분의 x 빼기 평균 얘로 만들어낸다면, 자, 이 시그마가 얼마예요? 오잖아요. 표, 평균이 얼마예요? 백칠십이잖아요. 자, 이렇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확률 변수 z를 가지고 온다면, 자, 얘는 무조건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영을 중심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 해가지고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인데, 자, 우리가 했던 이 백칠십은 영이 될 거고, 백칠십칠은 이, 이 어딘가에 있을 건데 이 Z 값이 뭔지 모른단 말이야. 하지만 어떻게 할 수 있어? 어, Z라고 하는 게 까만색으로 써볼까요? 음. 자, 이 Z라고 하는 값이 뭐야? 표준 편차 오분의, 자, 여기 백칠십칠이잖아요. 이 X 값이 백칠십칠이잖아요. 어, 그래서 백칠십칠 빼기 평균이 얼마예요? 평균이 백칠십이잖아요. 백칠십. 이렇게 하면 뭐가 되겠어? 오분의 칠이 되겠죠. 그래서 대략 얼마요? 일 점 사가 되겠지. 아, 그래서 여기로 가져왔더니 이게 바로 뭘로 바뀐다? 이게 바로 뭘로 바뀌어? Z에서는, Z에서는 영에서부터 일 점 사까지의 확률이더라. 그러면 우리가 뭐만 계산하면 돼? 일 점 사만 알면 돼. 어디서? 여기서 찾아. 일 점 사 어디 있어요? 일 점 사영 여기니까 확률이 얼마? 수학자들이 영 점 사일구이라고 계산을 해놨어. 그래서 이 확률이 바로 뭐다? 영 점 사일구이다라고 결론을 내는 게 바로 표준 정규 분포를 이용해서 정규 분포의 확률을, 구간에서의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준 정규 분포는 굉장히 고마운 분포이고 수학자들이 참 많은 노가다를 해서 이 많은 것을 다, 어, 정적분을 해서 계산해 놓은 거예요.
자, 이것을 여러분들은 잘 변환해서 이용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해됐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이해됐다면 관련 문제를 우리가 조금 쉬었다가 좀 끊어갈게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